사무엘상 16장 14절에서 23절입니다. 사울에게는 주님의 영이 떠났고 그 대신에 주님께서 보내신 악한 영이 사울을 괴롭혔다. 신하들이 사울에게 아뢰었다. 임금님, 하나님이 보시는 악한 영이 지금 임금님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임금님은 신하들에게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하나 구하라고 분부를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악한 영이 임금님께 덮칠 때마다 그가 손으로 수금을 타면 임금님이 나으실 것입니다. 사울이 신하들에게 명령을 내렸다. 그러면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찾아보고 있으면 나에게로 데려오너라. 젊은 신하 가운데 한 사람이 대답하였다. 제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 그런 아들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수금을 잘 탈 뿐만 아니라 용사이며 용감한 군인이며 말도 잘하고 외모도 좋은 사람인데다가 주님께서 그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자 사울이 이새에게 심부름꾼들을 보내어 양떼를 치고 있는 그의 아들 다윗을 자기에게 보내라고 명령하였다. 이새는 곧 나귀 한 마리에 빵과 가죽 부대에 담은 포도주 한 자루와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실어서 자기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냈다. 그리하여 다윗은 사울에게 와서 그를 섬기게 되었다. 사울은 다윗을 매우 사랑하였으며 마침내 그를 자기의 무기를 들고 다니는 사람으로 삼았다. 사울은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일렀다. 다윗이 나의 마음에 꼭 드니 나의 시중을 들게 하겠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보내신 악한 영이 사울에게 내리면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닦고 그때마다 사울에게 내린 악한 영이 떠났고 사울은 제정신이 들었다. 아멘. 14절에 사울에게는 주님의 영이 떠났고 대신에 주님께서 보내신 악한 영이 사울을 괴롭혔다고 했습니다. 주님께서 보내신 악한 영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떠나니 악한 영이 역사했습니다. 악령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울은 공을 세울 수가 있었습니다. 불순종의 결과로, 범죄의 결과로 하나님의 신이 떠났습니다. 그래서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심한 정신적 고통을 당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의 마음에 계시지 않으니 세상 염려와 불안에 짓눌렸습니다. 범죄가 얼마나 사람을 괴롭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떠나가시고 악령에 의해 시달렸습니다. 육체적으로도 깨끗해서 병을 예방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영적으로도 죄를 철저하게 해결해서 악령이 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는 것이 승리보다 더 중요합니다. 우리 자신은 지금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15절부터 17절에 신하들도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신하들의 제안에 따라 악령을 내쫓기 위해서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음악은 좋은 치료 효과가 있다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울의 경우에는 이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사울이 범죄함으로 벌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회개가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죄악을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죄악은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죄악을 몰아내야 우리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 18절에 젊은 신하 한 사람이 다윗을 추천했습니다. 이새의 아들로 수금을 잘 타고 용사이며 용감한 군인이며 말도 잘하고 외모도 좋은 데다가 주님께서 그와 함께 계십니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목동으로서 사자와 곰을 쳐 죽일 정도로 용기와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많은 시를 지을 만큼 풍부한 감수성과 재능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신의 감동 가운데 다음 왕이 될 만큼 신체적, 감성적, 영적 성숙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20절에 이새는 나귀 한 마리의 빵과 가죽 부대에 담은 포도주 한 자루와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실어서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냈습니다. 사울 왕에게 충성과 경의와 예의를 표하는 예물입니다. 자기 아들을 잘 부탁한다는 겁니다. 요새 같으면 영란법 위반이 될 수 있는데 그 당시는 그런 법이 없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21절에 다윗이 사울을 섬겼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매우 사랑했습니다. 요셉이 그 주인으로부터 사랑을 받고 신임받았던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직속 상관으로부터 사랑받게 하십니다. 다윗을 사울은 자기 무기를 들고 다니는 사람으로 삼았습니다. 무기를 들고 다니는 사람은 무기의 주인을 들고서 주인의 무기를 들고서 무기를 들고 다니는 사람은 주인의 무기를 들고서 주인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주인으로부터 특별히 신임을 받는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22절에 사울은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 일렀습니다. 다윗이 나의 마음에 꼭 드니 나의 시중을 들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푹 빠져 있어서 이새에게도 예의를 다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성령 충만 받으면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자가 됩니다. 다윗은 사울 왕을 섬기면서 왕이 될 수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23절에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보내신 악한 영이 사울에게 내리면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탔습니다. 그때마다 사울에게 내린 악한 영이 떠났고 사울은 제정신이 들었습니다.
다윗이 수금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악령이 떠나갔습니다. 이후에도 사울은 계속 악령에 시달리게 된 것으로 봐서 다윗의 수금이 근본 치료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다윗이 필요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사울 옆에서 왕으로서 수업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자연스럽게 다윗의 길이 열리게 하셨습니다. 다윗과 사울을 비교해보면 사울은 지는 달입니다. 다윗은 뜨는 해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사울은 성령이 떠나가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누가 행복한 사람입니까? 누구처럼 이 땅을 살아야 합니까? 그 대답은 분명합니다. 철저한 회개로 영적인 건강을 유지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행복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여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겠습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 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재판이 지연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을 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을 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군대도 갔다 오지 않고 국회의원 하겠다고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 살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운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갇힌 자를 풀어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사들이 제자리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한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흑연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